네, 댓글 다 볼 겁니다. 볼 거예요. 자, 이제 갑니다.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어,
응.
가요?
자, 화이팅 한번 외치고.
화이팅!
화이팅! 출발.
고고씽.
자, 끝에 가서 우회전 할 거예요. 일단 기본적인 회전 연습을 먼저 해볼게요. 자, 차 나올 것 같아? 그럼 서도 돼.
네,
피하지 마. 어. 만약에 내 앞에 뭐가 나오면, 자, 만약에, 자, 우리가 갑자기 위험한 상황이야. 그럼 브레이크를 꽉 밟는 연습을 해볼게요.
네,
내가 스톱 그러면 빨리 서요.
네.
스톱. 더 빨리 서야 돼.
더 세게 받았어요?
어, 더 세게 서야 돼. 지금보다 더 위험한 상황이야. 사람이 지나가면, 자, 브레이크 떼고, 자, 가봐봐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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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렇지. 이렇게 서버려.
어, 네, 네.
위험하면 그렇게 서도 돼요. 그리고 힘 빼고 <laughs> 출발.
아, 우회전해요?
네, 우회전. 이제 우측 깜빡이 켜봐요. 오케이. 어, 사람 보내주고, 보내주고. 자, 일단 여기서 이렇게 살짝 꺾으면서 왼쪽을 볼 거예요. 핸들은 돌리면서. 그렇지. 핸들 조금씩 더 돌려. 아, 괜찮아. 깜빡이 신경 쓰지 마.
더 돌려요?
자, 맨 오른쪽에 안 오죠? 그럼 천천히 들어가세요.
네.
맨 오른쪽으로. 그렇지. 천천히 가도 돼. 자, 이제 살살 풀어주고, 풀어주고. 자, 왼쪽 깜빡이 켜고. 차 있어요, 없어요?
어, 음, 음, 네.
어, 옆에 없죠, 옆에. 자, 나가도 돼요. 엑셀 밟으면서.
어, 오는데요?
어, 괜찮아. 나가도 돼.
안 돼, 무서워요.
어, 이제 못 나가는 거지, 이제.
네,
어, 됐어. 자, 여기서 우회전 할게. 어, 일단 차가 없는 곳으로 가서 어, 좀 연습을 해볼게요.
네,
우회전. 자, 빨간불이면 일단 정지하세요. 여기 빨간불이죠?
네,
자, 파란불이면 안 서도 돼요.
네.
출발. 자, 섰다가 사람 없죠? 사람. 어, 그럼 여기를 이제 살살 꺾으세요. 자, 핸들을 살살 꺾어보세요. 자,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어, 가요.
어, 자, 없죠? 없죠? 자, 왼쪽, 어, 가.
가요?
사람 없으면 가도 돼요. 그러니까 우회전은 신호가 따로 없어요. 어, 스톱. 저기 뛰어온다, 뛰어온다. 스톱. 자, 저렇게 만약에 뛰, 서 있어야 돼, 원래. 어, 원래는 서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자, 풀고. 자, 엑셀. 자, 이제 뒤꿈치를 움직이지 말고 해볼게요. 자, 엑셀 밟아보세요. 그렇지. 자, 우리 계속 직진할 거예요. 자, 이거, 이거 너무 일부러 이렇게 하지 마. 일부러 이렇게 하려고 그러지 말고, 어, 그냥 편안하게 그냥 살짝 얹어 놓는다. 그러니까 안으로 이렇게 닭 모가지 잡듯이만 하지 말라고. 어, 이렇게 살짝 안으로 넣어도 돼요. 자, 일단 계속 갈게요. 어, 이거 회전교차로인데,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 거야.
네.
브레이크. 방지턱 높다. 자, 돌고 있는 차가 있으면 우리 저기 역삼각형 앞에서 서줄 거예요. 역삼각형.
저 앞에요?
어, 여기, 여기. 자, 돌고 있는 차 있어요, 없어요? 그럼 그냥 가, 도세요.
없어요. 돌아요?
어, 돌아요. 그래서 직진할 거니까 반 바퀴만 돌아요. 반 바퀴만 돌아요. 더 돌아요. 더 돌아요. 그리고 일로 나가요.
사람.
어, 사람 있으면 서주고. 스톱. 오케이. 됐습니다. 출발.
오케이, 직진합니다. 자, 저 차들은 안 가는 차예요. 그럼 약간 왼쪽으로, 그치? 왼쪽으로 붙이면서 갈 거고. 어, 계속 갑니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그럼 다시 들어오는 거지. 그렇지. 어. 힘만 빼면 잘할 것 같아. 힘만. 이제 저기 신호등에서 우회전 해볼게요. 그렇지. 깜빡이 켜고. 자, 저렇게 빨간불이 있으면 일단 정지 한번 할 거예요. 그렇지. 미리미리 줄이면서. 정지선이 안 보일 때 한번 살짝 쓸게요. 그렇지. 섰어. 자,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
출발.
어, 있
어, 있어요. 그럼 서 계세요. 자, 이래서 우리가 일시 정지라는 걸 하는 건데, 이제 우회전 할 때 횡단보도가 타이밍에 딱 맞게 갑자기 나올 수도 있잖아.
네.
그럼 저기 서 있는 사람이 튀어나오죠. 그래서 일단 정지 한번 하고 확인하고 가라.
일단, 네.
만약에 빨간불이야. 사람이 없어. 그럼 그냥 가도 돼요. 그럼 파란불이라도 사람이 없으면 가도 돼요.
네.
음, 없죠?
네.
출발. 없으면 가도 돼. 그럼 저기까지만 핸들을 돌리면서 가세요. 저 직진차에 방해가 안 되게 여기서 돌리세요. 어, 아직 보지 않아도 돼. 이제 봐요. 차 와야 안 와요?
안 와요.
오케이. 그럼 맨 오른쪽으로 꺾으면서. 그렇지. 자, 이제 풀어주고 풀어주고. 자, 엑셀. 자, 왼쪽으로 차선 변경. 사이드 보고 없으면 나갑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합니다. 자, 그럼 왼쪽으로 한 칸 더 들어갈게요.
어,
왼쪽으로 한 칸 좌회전 할 거예요. 속도를 줄이면서 들어가도 돼. 지금 들어가도 돼. 속도 줄이면서. 어, 속도 줄이면서 더 줄여도 돼. 됐어요. 살짝 스톱. 오케이. 자, 괜찮습니다. 어, 어, 제가 긴장한 것 같아요.
저보다 더 긴장하신 거 아니죠?
어, 목이 타네요.
<laughs>
저거. 자, 엑셀. 저 유도선을 좀 밟으면서 가세요. 운전자 몸이 올라타게. 그렇지. 유도선 위로 가게. 그리고 마지막에 엑셀 띄고 많이 꺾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 핸들링 괜찮은데. 좋아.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그럼 사이드 보고 없어요. 살짝 핸들은 조금만 틀어도 돼요. 어, 잘하는데. 자, 한 번 더 들어가 볼까? 자, 사이드 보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게 좀 히-, 핸들이 좀 뻣뻣해.
네.
<laughs> 어, 약간 로봇, 로봇 같아.
무서워요.
우회전 할 거예요. 자, 그냥 그대로 가다가, 자, 사이드 한 번 더 보고 혹시 모르니까, 자, 이제 속도를 많이 줄이세요. 이십 킬로미터까지 줄이세요. 우회전 할 거예요. 자, 완전히 줄이고, 그렇지. 줄었죠?
네.
이제 브레이크만 떼세요. 그리고 천천히 가요. 자, 길 보고 천천히. 오케이. 사람 없죠? 사람이 있으면 서주면 돼요. 자, 우리 길이 있으면 들어가고, 이 길이 없으면 왼쪽으로 한번 보세요. 차 와야 안 와요?
안 와요.
어, 그러면 이제 엑셀 밟으면서 나가세요. 맨 오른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어, 일단 맨 오른쪽 우리 차로로 들어오는 게. 자, 팔에 힘이 들어갑니다. 어, 자, <laughs> 그러니까 엄지손가락 뺀다고 힘이 안 들어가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빼려고 노력해 보세요. 좋아. 그러면 지금 핸들을 꽉 잡는 이유가 한 가지만 얘기해 보세요.
무서워서.
무서워서. 왜 무서워? 핸들이 혹시 차가 딴 데로 갈까봐?
아니요, 그건 아니지만, <laughs> 혹시.
어.
그냥 무서우니까 지푸라기 잡듯이 얘를 꽉 잡고 있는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직진. 자, 그리고 브레이크는 미리미리 살짝 살짝 미리 밟는 게 좋아요. 다 가서 꾹 밟으려고 그러면 급브레이크가 되니까. 그리고 쓸 때는 앞차에, 어, 앞차가 우리 차 사이에 땅이 약간 보여도 돼요. 땅. 요 정도.
네.
그렇지, 요 정도에서 돼요. 긴장만 풀면 잘할 것 같아요. 어, 긴장만 풀면 될 것 같으니까.
네.
좋아. 그럼 우리, 어? 좀 빨리 달려도 보고, 어,
네. 이거 되는 거죠? <laughs> 네.
되죠. 어, 저기 올림픽 대로로 나가볼게요. 여기서.
아, 진짜요?
어, 올림픽 대로 나가서 거기서 이제 좀 차선 변경도 해보고.
네. 오늘 차 많을 것 같은데.
아, 차 많겠죠. 네, 오늘 노는 날이니까 아마 놀러 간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차가 많으면 다시 빠져나올게.
네.
어, 네. 자, 우리 앞에 들어오죠? 엑셀 띄워주고. 그렇지. 그리고 다시 엑셀 밟고. 어, 괜찮아. 피하지 마. 자, 이런 거 피하면 안 돼. 어, 브레이크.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 이거는 그냥 명심을 하세요.
네.
어, 그냥 나중에 운전을 계속 할 거니까 이거는 무조건 명심해 두는데, 내 차선 안에만 내가 잘 있으면 돼요. 그리고 내 차선 안으로 앞에서 뭐가 들어온다 그러면 브레이크만.
네.
그렇지, 브레이크만 빨리 밟으면 돼. 그래서 내가 브레이크를 잘 밟을 수 있으면 사고 절대 안 나요. 그리고 안전거리만 잘 뛰고, 초보자는 다른 거 없어. 안전거리만 잘 뛰고 내 차선 안에서 어, 피하지만 않으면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신호 보여요?
네.
오케이, 신호 한 번씩 보고. 어.
오, 오토바이다, 오토바이.
아니야, 피하지 말랬지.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저기 있는데 벌써 내가 자, 반응을 하잖아. 그게 무서워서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위험하면 다 잡아줄게.
네.
그러니까 피하지만 말고. 자, 길이 꺾이죠? 자, 길을 꺾이는 그대로 따라가세요. 그렇지. 자, 그대로 따라가야 돼. 그렇지. 이 차선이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도로에서는. 음. 그 운전자 몸이 약간 왼쪽에 있게, 가운데보다 약간만. 어. 자, 가까워지면 미리 브레이크 밟으세요. 그러니까 이 거리감도 잘 봐야 돼. 그러면 제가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어, 가까워지네? 그럼 줄여야 돼. 자, 약간 왼쪽으로 더 가까워. 이 트럭 무섭죠?
네, 들어오세요.
어, 무섭지?
네.
좋아. 그럼 내가 자, 가봐. 스톱. 스톱. 봐봐. 자, 차선을 맞추는 거는, 자, 그 왼쪽 라인 있죠?
네.
내 몸이 어? 거의 차 끝에 있지 않아요? 거의 여기가 문 끝이잖아.
네.
끝에 바로 옆이잖아. 이거 몇 센치 되겠어? 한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음,
그죠? 자, 그러면 내 몸이, 자전거 타봤어요?
다 봤어요.
어, 내 몸이 저 왼쪽 라인 있죠?
네.
라인 위로 올라가지만 않으면 저 선 안 밟아요.
이 선이요?
어, 왼쪽에 있는 선.
네.
내 몸이 그 라인 위로 올라가지만 않으면 돼. 그러니까 내 정면에 봤을 때 내 앞에 어, 몸이.
음, 제 몸이요?
그리고 가운데 있죠, 이 길에.
네.
차로라 그러는데 이 가운데보다 오른쪽으로만 안 가면 돼. 그러면 이 가-, 반을 잘라요. 지금 저 앞에 차 아반떼 운전자가 저 번호판보다 약간 왼쪽에 있겠죠.
네. 네.
오, 조수석은 오른쪽에 있고. 그러면 가운데보다 어느 쪽에 있어요? 약간 왼쪽에 있잖아. 저렇게만 가면 돼. 그래서 이 도로를 반 잘라서 왼쪽 반 안에만 있게. 좋아, 그렇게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옆에 차 어차피 트럭이 있든 버스가 있든 내가 안 넘어가면 사고 안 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 자, 그대로 갑니다. 왠지 차가 되게 많다. 일단 가볼게요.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한번 해볼게요. 사이드 봐봐요.
음.
못 나가겠어? 근데 좌측 깜빡했다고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
아, 오른쪽으로 알아.
아, 근데 가야 되겠다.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네.
자, 좌회전 하세요.
죄송해요.
깜빡이 켜고 좌회전 할게요. 그냥 왼쪽으로. 어, 저기 트럭 쫓아가면 돼요. 트럭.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요렇게 오면 돼요. 오, 좌회전 이런 거는 괜찮게 잘할 것 같아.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해보세요.
응.
빠르죠? 자, 그럼 보내주고.
네.
어, 그러니까 보내줄 때도 내가 속도만 약간 줄이든가 엑셀만 띄면 돼요. 굳이 내가 걔를 오토바이가 있다고 해서 내가 어? 하면서 피하지 말고.
네.
어. 그러니까 이게 겁이 나시는 분들이 자꾸 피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그것만 안 하면 돼. 약간 더 왼쪽으로 붙어도 돼요. 그렇지. 브레이크. 이렇게.
전완근이 막 <laughs> 발달될 것 같은 느낌.
어, 운전하면 어, 이게 막 발달이 돼요.
네.
음. 좋아. 일단 적응만 하세요. 어, 적응만 하시고. 이게 어, 짧은 시간에 이걸 마스터하기는 어려워. 운전이라는 게.
네.
어, 그러니까 일단 차하고 친해지고, 아, 내가 이렇게 돌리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그런 거를 이제 내가 몸으로 느껴야 돼. 머슬 메모리라고 아세요?
아니요.
어, 머슬 메모리가 뭐냐면, 자, 우리가 이제 몸으로 기억을 한다는 뜻이야.
맞습니다. 음.
어, 우리 운동도 그렇잖아.
네.
막 하다 보면 이제 몸으로 기억하잖아. 운전도 몸으로 이제 기억을 하세요. 아, 얘가 이렇게 반응을 하는구나. 자, 일단 직진합니다. 이런 건 이제 방지턱이에요. 방지턱은 속도만 줄이고, 어, 괜찮아, 놀래지 마.
오.
그래서 앞차가 가까워지면 그냥 미리 브레이크를 밟고 엑셀을 밟다가 안 밟아도 돼요.
네.
어, 그냥 엑셀을 계속 안 밟아도 돼. 밟다가도 한 번씩 뛰고. 자, 저 차가 우회전하려고 서 있는 거니까 좀 기다렸다 가면 돼요. 오케이, 출발.
음.
아, 근데 신호 바뀌었네. 그럼 서야 돼. 그러니까 이제 시내는 이런 게 이제 이런 골목길이나 이런 데는 회전이 되게 많아요. 어, 좁고, 그리고 아이들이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데는 그 자잘한 사고들이 많아요.
그쵸.
보행자 사고가 많고, 그리고 저렇게 고속화도로나 이런 데 가면 이제 차 대차 사고가 많고.
음. 네.
엄지손가락 펴드리고 싶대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살짝만.
네.
어, 자, 가세요. 아니, 얘 위치를 여기다 놓으면 안 될까? <laughs> 어, 어.
여기요?
자, 우측 깜빡이.
자, 일단 파란불이면 안 서도 돼요. 안 서도 돼요. 자, 속도, 어, 속도만 줄이세요.
안 서도 돼요?
속도만 줄이세요. 자, 이제 꺾으세요. 꺾으세요.
어,
가요, 가요. 자, 봐요. 저쪽 한번. 안 오죠? 어, 너무 많이 꺾었어. 길을 보면서 또 꺾고, 또 꺾고. 어. 자, 엑셀 밟으면서.
차.
차가 주차돼 있는 거야.
우와.
그럼 일로 나가도 돼요. 그렇지. 자, 지그시 더 밟아주면서, 자, 빨간불. 자, 운전자 몸이 약간 이 정도. 브레이크. 아우, 할머니. 어, 그럼 이러면 서야 돼.
네.
어, 또 가요. 저 정지선이 안 보일 때 서보세요. 선이 안 보일 때 브레이크 살짝 살짝. 그렇지. 그러니까 정지선이 안 보일 때 쓰면 우리 차가 한 일, 이 미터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일 때 쓰면 되고.
음.
자, 출발. 음, 지그시. 처음엔 출발은 지그시.
우와.
어, 자전거 무섭지 또.
다들 네.
어, 가요. 그러니까 내가 그 큰 도로로 나가려고 했던 거야. 이런 게 장애물이 되게 많아요, 이런 데는. 자, 우리 좌회전. 자, 여기 비보호예요. 비보호는 파란불일 때만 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 정면에 차량 신호 지금. 자, 근데 직진차가 오면 우리가 기다려줘야 돼요. 봐봐, 직진차 오죠?
네.
그럼 슬슬 나가세요. 슬슬. 자, 저 차 우회전 하려고 그러네. 자, 우리 가도 되겠네. 이제 가세요. 천천히 천천히. 어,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더 꺾고 더 꺾고 풀어주고 또 엑셀. 자, 올라갑니다. 자, 차선만 잘 맞춰보세요. 그렇지. 자, 방지턱 브레이크 한번 살짝 줄여주고 넘어가면 다시 엑셀. 그러니까 방지턱은 거의 쓰다시피 줄일 거예요. 어. 자, 쭉 갑니다. 자, 우리 차선은 일 차로예요. 그렇지. 약간 더 왼쪽으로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방지턱.
아, 저, 저걸 말했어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방지턱.
아, 저, 저걸 말했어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해보세요. 오, 좋아. 음, 어, 가평 실력도 괜찮네.
두 번 갔다 왔으니까요.
어, 두 번 갔다 왔으니까. 어, 가평도 괜찮아. 자, 이제 그대로 갑니다. 이제 진입할 거거든요. 어, 이제 차선 변경을 한번 할 거예요. 왼쪽으로. 속도를 맞추는 게 좋고, 멀리 보는 게 좋고, 빠르면 엑셀 떼도 돼요. 내리막에서. 어, 내리막에서 자동으로 빨라져요. 자, 멀리 보세요. 멀리. 앞차, 저 벤츠까지 보세요. 자, 이제 저 앞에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갈 거니까, 어, 지금 깜빡이 켜놔도 돼요. 그렇지. 그냥 쭉 가요. 일단 우리 길로 속도를 맞추세요. 얘네랑. 속도를 맞추면서 나갈 거예요. 자, 일단 그냥 그대로 가면서 사이드미러 상이 안 보일 거예요, 아직. 자, 이제 보일 거예요. 자, 보고. 없죠? 앞에 보면서, 앞에 보면서 됐어요. 깜빡이 끄고. 오케이. 자, 속도 냅니다. 자, 우리 왼쪽으로 한 칸만 더 들어가 볼게요.
살짝 핸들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어. 핸들 더 조금만. 자, 깜빡 끄고 더 조금만 틀어볼게요. 자, 왼쪽으로 한 칸 나갑니다. 자, 얘 보내주고, 자, 지금 살짝 됐어. 그냥 이대로 가는 거야. 이대로 가는 거야. 그치? 내가 안 틀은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냥 자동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왼쪽으로 한 칸 더 나가볼게요. 자, 그럼 이 흰차 보내주고 살짝 지금.
저 뒤에, 아니, 아니, 아니.
자, 얘 보내줄까 그럼?
네.
좋아. 얘 보내주고 엑셀 밟을게요. 자, 밟으면서 됐어. 앞에 보고. 그래, 이렇게 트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 직진. 자, 이제 속도를 좀 내볼게요. 어. 자, 차선을 약간 왼쪽으로. 가드레일 무서워하지 말고, 그렇지, 가운데보다 약간 왼쪽. 자, 속도를 냅니다. 이제 팔십 킬로미터까지 낼 거예요. 앞에 멀리 보세요. 멀리. 어, 이게 멀리 안 보면 차선 맞추기가 더 어려워요. 그래. 계속 가볼게요. 음. 만약에 빠르다. 이거, 이거는 이제 급커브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 급커브 그렇게 없으니까 빠르면 엑셀만 뛰세요. 엑셀만. 근데 자꾸 오른쪽 쏠려. 그러니까 왼쪽 가드레일을 쳐다보지 마세요. 왼쪽 가드레일을 쳐다보지 말고 그냥 저 길만 보세요. 길에 어 약간 내가 왼쪽으로 약간 붙는다는 느낌. 가드레일 절대 안 닿아. 어 내가 아까 얘기했죠. 그 선 위로 올라가지 않으면 가드레일은 안 닿는다고, 안 넘어간다고 차가. 자, 속력을 좀 더 내볼까? 좀 더.
I'ma kick back. I'ma kick back when you fake like tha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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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Kick back. Kick back. I'ma kick back. I'ma, I'ma kick back.